자, 저기도 글로벌 갭이라는 것도 있고 ASC, 저기는 또 MSC 인증인데, 게를 양식을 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크려고 하면 일정한 기간이 지나가지고 탈피를 합니다. 이게 갑을 벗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어, 약해지거든요. 갑이 없어지면 요 큰 놈들이, 갑이 있는 놈들이 얘네를 잡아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양식을 할 때 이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개체수가 계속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관리를 하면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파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啊，这里边是养螃蟹的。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 매일 사료를 줘서 그렇게 키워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운동을 많이 못하지 않을까요?
뭐 얘네들은 원래 운동을 해가지고 그런 습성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어두운 굴 속에서 있으면서 이제 자라는 놈들이라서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저기 사진에나 이렇게 보시면 공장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양식을 하는 겁니다. 그 뭐 건물 안에서 물만 있으면 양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일이 이제 사료를 정하면서. 이게 왜 이게 그 가능하냐 하면 게 한 마리가 우리가 이제 좀 컸을 때 거의 한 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예, 이 정도까지 가격으로 소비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경제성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사료를 어떻게 줍니까?
사료는 일일이 문을 열어서 사람이 하나 하나씩 이제 줘가면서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어, 이놈들이 어, 사료를 풍부하게 주고 하면 자연에서 자라는 속도보다 훨씬 빨리 자라기 때문에 예, 예, 경제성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이게 이제 보니까 자이언트 그루퍼인데 우리가 국내에서도 이제 여름철에 어, 나는데 이게 어, 대왕발이라 해서 나기도 합니다. 우리 그 우리나라 연근해도 나는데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고급 어종에 속하고 있고, 이 자이언트 그루퍼는 이게 워낙 그 덩치가 커가지고 이게 크면은 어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도 큽니다. 그래서 이놈들이 이제 알을 가지면은 적어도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되기 때문에 사람이 알을 받기가 힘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좀 작은 놈들하고 이, 어, giant grouper의 정액하고, 어, 다른 이제 그 능성어 종류의 알하고 두 개를 이제 교잡을 해가지고, 어, 양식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제주도라든지, 어, 발전소의 온배수를 이용해서 내지는 순환 여과식 양식장에 에, 양식 대상적으로 많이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고, 아마 조금 있으면 산업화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아주 고급 어종을 좀 싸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덴마크나 유럽 쪽에 가서 많이 볼 수 있는 마크인데 엠에스씨가 있고 에이에스씨가 있습니다. 근데 에이에스씨는 우리가 양식을 한, 어, 수산물을, 어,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가공하고 생산하고 가공하고 유통하는 그런 인증 마크입니다. 여기도 중국도 이런 마크가 있네요. 보하이 수산이 이 ASC 인증을 받은 그런, 어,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ASC 인증을 받은 업체들이 지금 이제 속속 조금씩 생겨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기 완도 쪽에 전복을 생산하는 청산바다, 그 우리하고 같이 모임을 하는 분인데 수산 신지식인입니다. 그분이 지금 인증을 받아서
받기가 많이 까다롭다던데요.
아, 까다롭지만 우리가 인증을 받고 나면 소비자들이 알고 소비를 해주지 않을까. 과정은 힘들어도 나중에 결과는 달콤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저기도 이 회사도 에이에스씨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 모든 제품이 ASC 인증이 되어 있네요. 이 전부 다 양식산 물고기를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생산, 가공, 유통했다는 거 바로 저희들이 이 표시 하나만 봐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기도 보면 우리가 ASC 인증도 되고 외국에도 훨씬 이제 우리들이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 sustainability라고 저게 나와 있고, 이제 연어를 생산하는 회사인데 전 세계적으로 환경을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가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여러 군데서 나타나요. 저쪽에 저기는 또 MSC 인증이 있네요.
저 엠에스씨라는 저 라벨만 딱 보면 아, 저 고등어가 자연에서 잡히고 지속 가능 발전한 어획 방법으로 가공하고 유통했다. 잡아서 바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인증 제도를 도입해 가지고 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수산물도 소비자들이 바로 그렇게 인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빨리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저기도 저기 보시면 인증제도 글로벌 갭이라는 것도 있고 ASC 하이펑 하이펑 그룹 is come from
Uh, it's from Vietnam.
베트남. 아, 베트남 회사 하이퐁이라는 회사가 big company in Vietnam.
Yes, yeah.
Yes.
It's the biggest company in Vietnam.
아, 저 회사도 마찬가지로 MSC 인증을 받고 다른 해썹이라든지 다른 인증을 받아가지고 어, 수산물을 생산을 하고 있네요, 보니까.
이거 정말 세계적인 추세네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우리 수산물도 전 세계 시장에서 좀 이렇게 그 판매가 되고 인증을 받으려면 저런 제도를 도입을 해야 되겠고, 또 물론 이제 세계 시장에 내가 나가지 않더라도 우리 국내에 있는 소비자들에게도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는 저런 인증 제도를 도입해서 일정한 형식에 의해서 수산물을 인증을 받는 게 소비자들을 위해서, 생산자들을 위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Thank you.
전시관을 쭉 둘러보다가 한국관이 있네요. 저 통영인데.
어, 여기 찍네. 아.